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의 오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단계적 일상 회복 시행 이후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주말 이틀 동안 확산세 지속으로 병상 가동률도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다음 주부터 예비 병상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김아르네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영 시 기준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백사십팔 명. 지난 이십이일 백이십 명에 이어 단계적 일상 회복 시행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접촉자에 의한 감염이 예순다섯 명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학교와 의료기관 등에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감염원이 불분명한 경우도 스물여덟 명으로 전체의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처럼 확진자 수가 늘면서 병상 가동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대에 머물렀던 일반 병상 가동률은 주말 사이 칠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고 중환자 병상도 사십육 퍼센트로 절반 가까이가 채워졌습니다. 같은 기간 재택 치료자 수도 백 명을 넘었습니다. 부산시는 연말까지 확산세가 계속될 것을 우려하며 삼십 일부터 감염병 전담병원 여덟 곳에 백칠십구 개의 예비 병상을 추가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추가 병상은 부산 지역에서 발생하는 감염자 치료에 우선 활용될 예정입니다.
십일월 삼십일에 여덟 개 병원에 백칠십구 개 병상을 어, 추가 개설해서 어, 환자 치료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부산의 병상은 우리 부산시 환자들 우선 치료에 활용할 것이고요.
또 재택치료의 경우 가족 간 분리가 가능한 조건에서 확대 시행합니다. 부산의 인구 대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은 일 차가 팔십일 퍼센트, 완료자가 칠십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린입니다.